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조동욱입니다. 예, 오늘 그 시사 전문가이신 우리 이하복 교수님 오늘 모시고 예.
예.
좋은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 요즘 그 정치 우리 그 민주당에서도 그 흥행에 좀 성공을 하려고 예, 많이들 뭐 애를 좀 쓰고 있고 예, 많이 그 요번 그 예비 경선에서도 그 여섯 명 분이 그 당선이 안 됐죠.
예. 예.
그 추미애를 전 장관을 비롯해서 예, 예, 또 이재명 후보, 또 이낙연 후보, 예, 정세균 후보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 이번에 당선이 됐는데 최근 그 우리 교수님 아시다시피 그 진보와 보수가 이제 아주 뚜렷하게 지금 갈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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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많은 그 대통령 후보, 그 대통령 후보를 지금 뽑는 그 지금 선거인데요. 예. 그게 상당히 그 지금 현재 그 지금 진행된 그 선거들을 보면은 그 국민의힘이 상당히 뚜렷하게 지금 갈라지고 있어요.
음.
거기는 좀 삼십 대 그 이준석 후보가 지금 예, 열심히 좀 뛰고 있고 상당히 그 좀 많은 그 좀 그 이, 그 이슈를 좀 예, 낳고 있는데, 자, 이, 저기 저 이 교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신 거는 그 시사 앞으로 그 대통령 후보에 대한 그 검증의 우리 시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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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검증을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기자들의 눈에서 앞으로의 그 대통령 후보에 대한 한번 도덕적 검증을 해보자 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럼 우리 기자들의 눈에서 우리 이 교수님을 모시게 된 동기는 상당히 영광스럽고요.
예.
앞으로 그 좀 신랄한 그 비판과 그 감시의 눈을 좀, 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한번 예, 여러 가지 그동안 그 느꼈던 그 사, 여러 가지 그 대통령 후보의 검증에 대한 한번 시각을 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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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기자들의 눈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두 번째로 기자들의 눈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처음 출연했을 때 제가 굉장히 상당히 놀라웠는데 구독자 수 늘어나는 거 보고 그동안에 한 두 배 이상 늘어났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 하여튼 축하드리고, 아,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군 난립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
네.
제가 아, 정치적 식견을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자, 그 이하복 교수님, 그 요번에 그 대통령 선거 약 한 팔 개월 남았죠?
예, 조금 이제 빠질 겁니다.
예, 예.
예, 맞아.
그래서 사실은 그 최근 뭐 진보와 조금 전에 그 전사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보수와 진보가 뚜렷하게 좀 갈리고 있는데요. 또 윤석열 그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오늘 그 대통령 그 저게 이제 출마한다고 오늘 가서 신고를 했습니다만은 윤석열 그 총장 같은 것도 뚜렷하게 좀 보수 쪽으로 좀 쏠리고 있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그 우리 국민들이 그 선택권이 이제 좁아지고 있어요. 예, 상당히 좁아지고 있는데 국민은 누구나 그 선거법 위반이 아니면 의견을 표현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이 교수님을 모시고 그 정당을 떠, 떠나서 그 솔직한 그 우리 그 이 교수님의 그, 그 상식과 그 시사의 그 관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예. 제가 지난번 초청받았을 때 저는 보수와 진보라는 단어를 안 씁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보수와 진보라는 것은 같이 가는 겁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서 아, 우리 조 기자님 그 표현에 약간 이의를 좀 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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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입니다.
네, 네, 네,
예, 앞으로 한 팔 개월 뭐 남짓 남았죠.
음, 네, 네,
이번 대선은 정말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위대한 지도자가 선출돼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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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지금 여야의 대선 후보들의 숫자를 보면 엄청 많이 나왔어요.
네, 네, 네,
최근 대통령만 지내고 나면 대부분이 교도소들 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음,
또 심지어 자살까지 했어요. 이 자리가 뭐가 그렇게 좋다고 교도소 가고 자살해야 되는 자리인데 이게 서로 대통령 못돼서 안달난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지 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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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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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우리 그 이 교수님의 말씀을 좀 들으면 그 도덕적 검증이라든지 이런 게 검증이 지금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여러 가지 후- 후보들이 지금 난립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섯 명이 경선 후보에 이제 그 탄생이 됐는데요. 또, 또 우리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지금 열네 명 정도가 이제, 예, 이제 앞으로 그 이제 대선 후보에 아마 출마할 예상인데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번 그 이십 대 대통령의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될 자격이 있나, 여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그래서 대통령의 자격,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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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위기가 지금 대한민국이 상당한 위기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막 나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위기가 기회입니다. 원래 난세에 영웅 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음,
예? 정말 이번에 영웅 나오도록 우리 국민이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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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대통령이 자기가 교도소 가려고 대통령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음, 그렇죠.
그런데 다들 교도소 가고 심지어는 자살까지 해요.
음, 음,
대통령이 자살하면요, 그 국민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네네,
이런 현상이 계속 이어져 온 데는 엊그저께 대통령 후보 출마 선언한 모 의원의 말처럼 정치판에 정치가 없이 권력 유지를 위한 기술만 있었을 뿐이라는 말을 하고, 이거 곱씹어봐야 할 얘기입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당연한 말씀입니다.
예, 예.
그 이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얘기가 당연한 말씀이고요. 예, 다시 한번.
제가 전제 기자들의 눈에서도 얘기했듯이 정치란 정사 정자에 발을 치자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음,
정사를 바르게, 그 앞에 정사 정자 맨 앞에 바를 정자가 있어요.
네네. 그렇죠.
이 바르게만 제대로 가도요, 이런 정치 안 합니다.
네네네. 네네. 자, 그렇다면 말이죠. 에, 이번에 진짜 그 바른 정치, 그 지금 이, 그 이 교수님이 가장 강조하시는 게 이제 바른 정치인데요.
예.
그 어떤 그 후보감이 좀 보이, 보이실 거 아닙니까?
있습니다.
예, 있죠. 예.
우리나라에 항상 훌륭한 후보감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그분들이 제대로 평가를 못, 못 받아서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죠.
뭐 인기 연예인 뽑듯이 말이죠. 이 선거 방식도 바꿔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음, 그렇죠.
예.
네네. 자, 그렇다면은 그 우리가 그 이 교수님이 그 대통령 후보감이 이제 있어 보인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까?
예. 예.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이게 대통령의 자격을 얘기하는 건데 바른 정치를 펼 수 있는 대통령 후보감으로 사실 몇 분 있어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
제가 누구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아, 있어요. 음, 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개인적 소견이고 저는 이런 분들이 있다면 저는 그런 분들을 지지하겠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국민 여러분들도 예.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저 지지한다는 내용은 뭐 윤석열입니까?
예.
이재명입니까? 이낙연입니까?
아, 그렇게 말씀드리면 예, 예, 그분들에 대한 어떤 어, 이, 제가 첫째, 그러니까 이런 분이 있는 걸 잘 찾아봅니다.
정세균 그렇게 말씀은 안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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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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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첫째, 후보에게서 애국심이 절절히 묻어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음, 네.
나를 위해서 정치하는 거고 진짜 이 나라를 위해서 정치할 사람, 애국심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이 됐으면 나라 이 꼴로 안 만듭니다.
음, 음, 네네. 그렇죠.
둘째, 실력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아무리 애국심 있다고 해도 이 이십일 세기의 이 한국 국가 운영을 하려면 실력 없이 남 써준 거 책이나 보고 읽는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 어떻게 대통령이 됩니까?
음, 네네. 음, 네네네. 음, 네, 그렇죠.
지금 한국 정치가 무엇을 해결해야 되는지 또 어?
네네.
그것에 대한 생각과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는 사람이어야 해요.
음, 네, 그렇죠.
셋째는 뼈를 깎는 개혁과 혁신을 요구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네네. 네네.
우리가 다 함께 갑시다. 우리의 고통을 함께 집시다.
네네. 네네.
라고 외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네.
네 번째, 편가르지 않는 통합의 리더십을 가진 사람.
네네. 네네.
네 편 내 편 갈라가지고 지금까지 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다섯째는 가장 중요한 게 포퓰리즘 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네네.
포퓰리즘으로 당선되려고 하는 사람은요, 제가 좀 험한 얘기예요. 이거 사기꾼들입니다. 사기꾼에게 나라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거 맞는 얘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그, 뭐, 우리 이 교수님도 저 포퓰리즘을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그 서울시하고 부산시 선거 때 이 삼십 대가 전부 다 그 조국 사태를 바라보면서 전부 다 떠, 떠, 떠나가지고 국민의힘으로 몰렸지 않습니까?
네.
그죠? 상당히 그 문제점이 있는 거. 이 포퓰리즘가 뭐 남 탓하고 말이에요.
예.
예, 뭐 진보다 아까도 자꾸만 그 우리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진보 보수를 자기는 본인은 나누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아, 아울르는 사람.
다 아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거기에 뭐 제가 좀 느끼는 감정도 있는데요.
예.
자, 그럼 이 교수님께서 아주 좀 저 그 말씀이 좀 이렇게 강도가 좀 높, 좀 높게 좀 나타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누구를 염두에 두는지를 대충은 좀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러세요?
혹시 그런 정책을 펴는 후보를 지금 생각하고 이, 있어요.
<laughs> 어, 어, 아, 몇 분 있어요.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몇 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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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정당을 떠나서 말이죠. 말을 바꾸지 말고, 말고 그 정책을 바꾸는 일을 선택하시기를 이제 기자들의 눈에서는 조언을 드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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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교수님 다시 한번 제가 부탁드리는데 교수님이 선택할 수 있는 후보자가 지금 머릿속에 계시는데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을 좀 이어 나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 예, 예, 예.
네네.
아, 이번 대선은요, 너 죽, 나 살자 식의 아주 그 야비하고, 어?
네네네. 네네. 네네.
이 초등학교 반정 선거만도 못한 그런 치졸한 선거가 아니라 좀 대통령 선거면요, 품위 있고 모든 선거가 다 그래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네네.
정말 자신이 생각하는 음. 국가 비전과 또 개혁과 혁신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문제이고 또 그것이 왜 여-, 여지껏 못 해왔는지 그거를 정확히 진단해낼 수 있어야 되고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그런 정책을 가지고 경쟁하는 그런 선거가 돼야 합니다.
네네. 음, 음, 음. 네, 그런 말, 말씀 맞는 얘기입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그 대통령 선거가 좀 치열하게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전반적인 우리가 실력을 판단하기에는 상당히 요번 그 경선 그 후보들의 그 뭐 각 그 뭐 방송에서 그 행하는 그 토론회를 이렇게 봤을 적에 상당히 미흡한 점이 많아요.
예.
예. 뭐 여러 가지 예, 도덕적인 예, 검증도 필요한데도 그냥 슬쩍 넘어가는 예, 시간 타임이 너무 짧고 네, 굉장히 짧죠.
많지요. 그렇게 느끼셨어요? 예. 예. 어. 시간 타임이 짧아요. 자기 순서 들어오려면요, 오 분, 오 분 해가지고 십 분밖에 거기서 자기를 어떻게 표현해요?
네네. 그렇죠. 예, 그- 네, 그러다 보니까 검증할 시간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그 국민들이 보는 그 시청자들이 굉장히 답답해합니다, 지금 현재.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서로가 떠드는 그 유튜브라든지 각급 블로그에서 뭐 비난성 뭐, 뭐 이런 그 내용들로 막 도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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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기자들의 눈에서는 좀 정확한 공감이 갈 수 있는 예, 우리 정치적인 그 좀 시각, 시각에서 우리 음.
예. 음.
이 교수님을 모시고 좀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있는데, 네네네.
그 티비 오디션 프로 많이 보세요. 예.
예, 그런 거 아주 경쟁적.
트로트. 예.
네네. 사- 네네.
그런 거 보면 그 사람들 결국은 가장 훌륭한 유명 연예인을 뽑아내거든요.
뽑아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 할 때 시간과 공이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음. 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 선거법을 좀 고쳐서라도 상당히 좀 그 좀 시간 시청 시간을 좀 늘리고 말이죠. 예, 좀 후보들이 좀 좀 이준석 대표 같이 말이죠.
예, 예, 예. 예.
요번에 그, 그 출마하시는 분들한테 예전에는 일억씩 냈는데 지금 삼천만 원뿐이 이제 예, 그래서 좀, 좀, 좀 경쟁성 있는 좀 후보들이 많이 나와서 예, 좀 우리 그 좀 대통령 후보에 대한 좀 우리 국민들의 관심을 좀 끌어모으는 또 앞으로의 그 대통령이 탄생할 적에 좀 밝은 미소로 그 대할 수 있는 그런 좀 제도 도입이 필요한데 말이죠.
네, 네. 예. 예, 예. 음. 예. 제가 조 기자님이 이런 말씀하시는데, 아, 역시 기자들의 눈들이 날카롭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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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정확히 이런 말씀 한 데가 없어요.
네, 네. 음, 감사합니다.
아, 이 이제 틀을요.
네네.
이 기존 무슨 공, 어? 방송들에서 기존 그 중앙방송에서 그 짧은 시간 내에 그 많은 후보들을 놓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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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그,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상대방 험담하다 끝나요.
네네. 네네. 그렇죠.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 보셨잖아요.
음, 음,
무슨 뭐 페라가모를 신었냐느니 뭐 어디 가서 무슨 뭐 어?
음, 뭐,
밥을 먹었냐느니 무슨 옷을 입었냐느니 이거 하다가 시간 다 보냈어요. 이게 무슨 토론입니까?
그렇죠. 자, 이 교수님.
예, 예.
이게 그 항상 그 선거 때만, 대통령 선거 때만 되는, 되면 그 엑스파일 문제가 문제가 돼요. 이 문제가 가장 뭐 한, 모든 게 그냥 네, 그걸로 도배하고 그걸로 멈춰버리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좀 네, 해주시죠.
그거로다가 모든 국민이 보는 걸 다 그거로다 도배질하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어? 아, 우리 조 기자님께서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중앙방송이 됐든 모든 언론, 어?
네. 네네.
이 선거 토론은요, 의뢰 그렇게 하는 것으로 인식되어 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음.
네.
여러분 지금 시대가 어떠면 일 인 미디어 시대입니다. 핸드폰 없는 사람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죠? 이 개인 검증도요, 충분히들 토론하게끔 하고 그걸 따로 편성하고 분야별 정책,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뭐 통일, 외교, 안보, 이 토론 시간이요 충분히 주고 토론하게 해서 그 사람들 무슨 전국 돌아다니는 뭐 그렇게 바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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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렇다고 표현합니까?
그렇죠.
방송 타면요 그거를 국민이 선택해서 볼 수 있게끔 하는 제도 바꿔줘야 돼요.
네, 맞습니다.
이 틀을 못 바꿔요. 이번을 기회로 해서 이게 방송이 어 진짜 기자들의 눈 영향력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
네네.
이게 시 화제가 돼서 어 그렇게 돼서 이 방송 토론이 틀 바꿔주면요,
네. 네네. 네네.
전부 다 내가 전철 타고 가면서도 이거 볼 수 있어야 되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음.
집에서도 시, 시간 날 때가 좀 볼 수 있어야 되고, 버스 안에서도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거 얼마든지 해낼 수 있는 시대 아닙니까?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고정 채널을 뭐 하든지 전문 방송을 하든지 뭐 국회 방송이라든가 뭐 유튜브라든가 또 그다음에 후보자 자기 이름 치면요 다 그거 생중계하게끔 그렇게 해서 그거 보고 평가해달라.
음. 네네. 네네.
제도 이렇게 바꿔야 돼요. 그렇게 되면 뭐가 좋은 점이 있는지 아십니까?
네, 말씀해 주시죠. 네.
대통령 후보 선거 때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맞습니다. 음.
그 어마어마한 인쇄물값 그거 다 기획사 이런 애들이 다 써준 거예요.
네.
그거 보고 읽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돈 안 드는 선거에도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지금요 젊은 친구들이요 다 그거 치고 다 들어가서 봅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진취적인 아, 그러한 것이 이번 기회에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네.
예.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지금 현재 그 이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시청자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좀 방송이라든지 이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넓혀야 된다. 이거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 때고 찾아볼 수 있게끔.
예, 아무 때나 찾아올 수 있고. 예. 그건 맞는 말씀이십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그 대부분 그 말 잘하는 사람들이 예, 예, 거기에서 이제 서- 예, 선두를 지키고 예, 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그런 우려가 있죠. 어, 저도 학자로 있었습니다만은 수없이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신 분이 강단에 서서 제자들한테 강의 한번 제대로 못하면 그 요즘 시기에는요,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요, 그분 잘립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아.
맨날 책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책 보고 입으로 나오는 거 한마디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책 왜 봅니까?
네네.
이 말 속에 실력이 있는 겁니다.
네. 네네.
지도자는요, 자기 메시지가 명확해요.
음.
남이 써준 것 같고 책 읽는 사람, 그게 어떻게 이십일 세기 대통령감이 됩니까?
네네. 네.
예? 적어도 대통령 후보로 나선 사람이라면 평소 자신의 정견과 정책 정도는 아주 깊이 있게 수치까지는 몰라도 돼요.
네네. 네네.
그러나 이거 줄줄 깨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맞습니다.
어.
지금 그 한국 전, 그러니까 요 부분이 한국 정치의 문제입니다. 예, 한국 정치에 상당히 그게 그 지금 몇십 년을 지금 이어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예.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예.
예, 예.
그 무엇을 해결하는지조차도 지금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뭐 국민들은 답답할 뿐이죠.
예.
내가 좋아하는 후보에 대해서도 검증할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예. 아, 제가, 아, 이게 한국 정치가 무엇이 문제고 무엇을 해결해야 되는지 한 말씀 할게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첫째, 제일 큰 문제는요, 지금까지 이 편가르기입니다.
네. 네네.
네 편 내 편 갈라가지고 그 명색의 한 국가의 지도자들이 말이죠.
맞습니다. 음.
네 편 내 편 갈르잖아요.
음. 네.
대통령도 그렇고 국회의원, 시장 모든 선출직 공무원들은요, 당선되고 나면 나의 대통령, 나의 시장, 나의 교육감이에요.
네네. 네네. 네네.
예? 근데 이 당연한 이치를 망각하고, 어?
음. 네네.
지들 편끼리만 놀고 이렇게 그르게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네네. 네.
예?
그러면 그 우리 그 이제 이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바른 정치를 해야 된다.
예, 그럼요.
예, 바른 정치를 해야 되고 정치 폭을 넓혀서 저 시청 쪽을 좀 폭을 넓혀야 된다.
예.
이제 이 말씀이신데요.
예, 제가 어, 이게 입으로만 해요.
네. 네. 네, 네, 네.
입으로만 공정을 외치면서 편가르기만 하는, 편가르기만 하는 그런 위선의 정치.
네. 네, 네. 네.
어? 자기 정부 세우는데 좀 도왔다고 해서 그, 그들에게는 말 한마디 못하고, 어?
네, 네. 네, 네.
그런 외부 세력에 질질 끌려다니는 모습.
네, 네.
엊그저께도 보셨잖아요.
네, 네.
예? 우파 시위 때는 그들을 살인자라고까지 아주 극렬하게 지, 지목했어요. 근데 이번 노조 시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네, 네.
말 한마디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이렇게 편갈라서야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네. 네.
예? 둘째는요, 제가 얘기해요.
네네.
포퓰리즘, 아까도 포퓰리즘 얘기했지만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에 박근혜 정부까지 쌓인 빚이요, 한 육백육십 조 된다고 그래요.
네네네. 그렇죠.
근데 그 육백육십 조에 해당하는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그러한 빚을 이 문재인 정부가 졌어요.
네네. 네.
내일 모레 추경 뭐 해서 재난지원금 뭐 이런 거 하면 한 천조가 된다고 그래요.
음. 음.
이 천조의 빚더미를 우리 청년들에게까지 넘기고 있어요. 여당의 선주주자라고 하는 사람은 가난하든 부자든 모두 돈을 나눠주겠답니다.
네네. 네네. 네.
여기서 뭘 공정이라고 그러고 뭘 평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빚내서 나눠주는 거요. 그건 누군 못합니까? 자기 돈이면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인민군 삐라 뿌리는 거예요.
요즘은요, 좀 슬쩍 한 발 빼, 빼, 빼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포퓰리즘 정치는요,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고, 이거는요, 사기꾼들이 할 수 있는 정치예요.
네. 네. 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제가 하는 말이에요. 셋째는요, 첫 청년 문제들입니다. 청년 문제. 청년들에게 기회가 사라졌어요. 청년들은 월급 모아서 아니면 또 장사해서 어?
음.
사업해서 돈 모아서 내 집 마련하고 또 아이도 낳아야 되고 노후 대책 써서 아름다운 인생을 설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렇죠.
지난 이십 년 동안 신생아 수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아이를 못 낳고 있어요. 이게 인구 절벽입니다.
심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네.
희망이 없는데 어떻게 애를 낳아서 키울 수가 있어요? 아이 못 낳는 문제 이, 이거요. 국가의 존폐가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청년, 청년 일자리 이거 얼마나 많이 날아갔습니까?
네네. 네네네. 네.
그저 한다는 것이 국민 세금 걷어가지고 길거리 휴지 줍는 공공 일자리 만들어. 예? 그것밖에 저 기억나는 게 없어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희망과 일자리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겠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제가 가장 중요한 얘기 할게요.
네네.
기득권 세력과의 싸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대놓고 얘기할게요. 귀족노조와의 싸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거 표 때문에 안 해요. 그거를 해야 이게 개혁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개혁이 혁명보다도 힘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외치는 대통령이 이번엔 나와줘야 돼요.
자, 그 뭐 우리 그 이 교수님 말씀이 맞습니다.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뭐 지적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뭐 인천공항 뭐, 뭐 노조 문제라든지, 예, 비정규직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그 이공삼공들이 상당히 분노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요.
일자리를 뭐, 뭐 문재인 정부, 예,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비정규직들을 전부 다 그, 예, 정규직으로 하면서 상당히 그 이공삼공들의 그 분노를 샀지 않습니까?
아, 뽑질 않는데. 예, 예. 예.
자, 이게 그 문재인 정부를 이제 겨냥한 그 말씀이라고 저는 이제 추측을 이제 하겠습니다. 예.
경제에 대한 기본 개념들이 없어서 그래요.
개념들이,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지난 그 보수 정권 때는 저, 저 밀실 그 정치로 해가지고 많은 그 비난을, 예, 받아온 것도 사실 아니지, 아니십니까?
예, 그, 그때 뒷방 늙은이 소리 했잖아요.
예, 네. 그렇죠. 많이 들었죠.
어? 실력 없. 예, 제가 그래서 실력을 강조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하여간 그 이 교수님의 그 정확한 지적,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이어 나, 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이 뼈를 깎는 개혁을 말하지 않고 입으로만 개혁하는 거 있죠.
네네. 네네네. 네네네.
어?
음.
입으로만 달콤한 개혁이라는 게 이 세상 천지 어디 있습니까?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달콤한 개혁. 예?
네네.
불편스러운 것은요, 표 때문에 하지 않으려고 해요.
네네. 음.
말로만 개혁과 혁신을 외치니까 이게 사기꾼들이 하는 것이 뭐예요?
네네.
국민을 향해서 사기치는 거지.
음.
그래서 기득권을 내려놓고 우리 함께 좀 합칩시다.
네네. 네네.
함께 합시다.
네네.
여야가 그렇게 같이 가는 그런 것을 외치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한 겁니다.
음. 네네. 네.
노동개혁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당연히.
그죠? 노동개혁 했습니까?
당연히 해야죠.
공공부분개혁, 즉 철법통이라 그러죠.
음. 그렇죠. 네네.
이거 해야 됩니까?
신의 직장.
근데 이 말 하면 공무원들한테 지키면 그 선거 진다며요.
예. 네네. 네네.
이런 거 엎을 수 있는 사람들이 나와야 돼요. 교육개혁, 언론개혁, 언론개혁도 해야 돼요.
음. 음.
그죠? 예?
당연히 해야죠.
교육도 엉망진창이고, 어?
네네. 네.
그 다음에 허다못해 내일 모레면 고갈될 위기에 있는 국민연금, 이런 거 다 방치하고 있잖아요.
네네.
뭐 하나 건드리는 게 없어요.
네. 맞습니다.
이 정부 들어서 그저 빚내서 돈 뿌리는 것 외에는 저는 생각나는 게 사실 없습니다.
네.
기득권 내려놓고 우리가 힘을 합칩시다라고 외치는 그러한 지도자.
네네. 네. 음. 음.
표, 표에 환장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해서 또, 또 달콤한 얘기 맨날 할 거예요. 매번 선거인데.
그렇죠.
예.
이 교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여러 가지 지금 민주당에서 그 최선두를 달리고 있는 그 이재명 지사의 그 말 바꾸기, 뭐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지금 뭐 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여러 가지 그 뭐 좀 뭐 자기가 말한 얘기를 다시 뭐 예전에는 뭐 백만 원 주겠다 했다가 다시 오십만 원으로 깎고 말이죠. 무슨 이건 무슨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이 꼭 이재명 후보만 있을까요?
다른 후보들.
예. 국민의힘에도 아마 있을 수 있어요. 예.
네, 네, 네. 자, 오늘 그 이교수님께서 아주 작정하시고 뭐 비판적인 그 시각을 막 드러내셨는데, 저도 거기에 대한 뭐 우리 기자들의 눈에서도 충분히 이제 공감을 좀 하시는 말씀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예.
그동안 그 뭐 이 교수님의 전자에서도 뭐 독서를 폼, 독설적인 그런 그 언어를 쓰시면서 많은 그 비판도 쏟아내고 있는데요. 한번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서 지금 공정, 공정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이 공정 속에는 도덕성도 있는데 이걸 무슨 의미를 하, 의미를 얘기하는 것이며 이 도덕적 시각에서 우리 이 교수님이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라며 이것으로 해서 바-, 방송을 좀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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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지금 세차 코로나가 대유행을 하고 있어요. 이거 걷잡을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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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주변에 예, 특히 술과 관련된 영업을 하시는 분들, 뭐 그동안에 어, 밥집은 그나마 좀 버텨왔는데 이거 지금 일 년 반 넘어가 지금 이 년 넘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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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몰라요. 근데 그분들이요. 저는 제 앞에 와서 진짜 이 얘기하면서 막 우는 사람들 좀 많이 봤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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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현실 속에서 어떻게 똑같이 나눠준다는 그런 말을 합니까? 우리가 예?
네.
그 사람들 어떤 형태든 재정이 형편되는 대로 그 진짜 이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어?
네네. 네네.
죽어간 사람들. 근데 대기업에서 월급 잘 받고 어?
음.
정부 어? 공무원하면서 돈 잘 받고 이런 사람들에게 같이 똑같이 돈을 나눠준다.
네네. 음.
이거 상식적으로요. 이런 무식한 발언들이 어디 있습니까? 예? 또 도덕성이요. 좀 도덕성 말씀했는데 도덕성 이거 매우 중요하죠.
네네. 네네. 네.
어?
그렇죠. 네네.
그러나 인간이 한 인생을 살면서 왜 우여곡절이 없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한때는 못된 짓도 하고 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강도도 회개해가지고 나중에 목사님 되고 또 스님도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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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난번 노무현 대통령 때 노무현 대통령 이 퍼센트짜리였었어요.
음.
인기도가.
그렇죠.
근데 그러면 저보고 그것 때문에 마누라 버리란 말입니까?
네.
이러잖아요. 정면 승부하잖아요. 솔직히 그것 때문에 인기 높아진 거 아닐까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건. 네.
진정성 있게 솔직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솔직한 지도자들이 나와줘야 돼요. 괜히 도망가다 피하려다가 들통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시원하죠. 그래서 지금 그, 그 뭐 여자 문제 갖고 거론도 되는데, 어?
네네. 네네.
아, 나 그 여자 사랑했었습니다.
음.
하면요. 그게 인기가 더 높아질까요? 아니면 낮아질까요?
네.
바람 혼자 피우나요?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다 지나간 일 아닙니까?
음.
예? 예수님, 부처님 뽑는 선거 아니거든요. 이게 대통령 선거.
네. 그렇죠.
누가 현 시점에서 가장 국가를 훌륭하게 이끌 사람인가?
음.
그 사람 뽑는 사람 선거거든요.
음. 네.
이재명 씨가 그래서 일 잘할 것 같다는 측면 때문에 인기가 높은 겁니다. 사실은요. 예? 그렇다고 해서 도덕성 중요해요.
네.
어? 그러나 그런 거 제시할 때도요. 확실한 증거, 어? 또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그런 거는 얘기해야죠. 도저히 이거는 자질적으로 안 된다.
네. 네.
그런 건 얘기해야 돼요.
네네.
그러나 이 기자들이 보니까 팩트 갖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팩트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근데 무슨 설 뭐 이런 거 가지고 어?
네. 음.
일 잘할 사람, 그럼 실력이 있느냐? 내가 그래, 포퓰리즘 하면 안 된다. 어? 실력 있는 사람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네.
예? 현재와 미래를 차고 나갈 어? 위대한 지도자를 뽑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그동안 뭐 좀 우리 그 이 교수님께서 많이 그 이제 지적도 해주시고 그랬는데요. 그 실패한 대통령 이제 이제 그만해야죠. 예, 실패한 대통령.
예.
거기에 이제 대통령에 대한 또 얘기를 좀 앞으로의 그 후보가 어떤 대통령이 돼야 되고 어떻게 해야 우리나라의 그 좀 모든 그 이공삼공 세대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음. 예. 예, 예, 예.
여기에 대한 또 한 말씀을 더.
이 실패, 계속해서 실패해 왔잖아요, 대통령들이요.
네, 네, 네.
이젠 그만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건 나라 망하는 일입니다.
네, 네.
성공한 대통령이 탄생하려면 이젠 그만 너를 못하도록 해가지고 내가 잘나 보이게 하는 이런 못난이 정치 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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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저는 이걸 못난이 정치라 그래요.
네네.
이제 이거 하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그동안에는 네가 잘하면 안 되는 정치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예요. 싸움박질만 하는 거예요. 예? 또 사람들이 그래요. 정치는 다 그런 거래요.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음.
어? 그런 말 누가 전한 줄 아십니까? 기득권 정치가 다. 응?
음.
가짜 보수 말씀하시는 보수와 진보 있죠.
네네. 네네. 네네.
가짜 보수, 가짜 진보들이 만들어낸 말입니다.
네네.
정치는요, 서로 상생하고 협력하는 것입니다.
네네. 네네. 음.
선거를요, 우리 어린이 프로에 누가 누가 잘하나 노래자랑 아시죠?
네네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네네.
앞으로는 성공한 대통령들이 탄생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 우리 모두가 이런 걸 만들어내야 합니다.
네네. 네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자, 우리 그 이화복 교수님의 그 포퓰리즘 또 성공한 대통령 우리가 만들려면 좀 공정하고, 예.
예.
또 앞으로 그 우리 대통령에 대한 우리가 그 많은 국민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 대통령을 뽑자. 그 쓴소리도 해, 하신 그 말씀을 저희들도 잘 새겨드리고 또 우리 그 정치인들도 이 이화복 교수님의 말씀을 좀 잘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